늦은 밤, 태안 안면도의 한 해변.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가가지고 뭘 잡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 해가지고 1시간 동안 굉장히 조류가 빨라요.
한 무리의 사람들이 갖가지 장비들을 들고 모여 있는데요.
저희가 여기 오면은 시작해가지고 이 앞에 원래 이 섬을 들어가면 안 돼요.
길게 이어지는 설명과 진지한 표정들.
이거 다 법상 약속장이라 해서. 그래서
야간 작업에 나서려나 봅니다.
지금 뭐 때문에 이 밤중에 다 이렇게 모이신 건가요?
밤에 물 빠졌을 때요. 물길 따라가면서 해산물 잡는 겁니다. 소라, 낙지, 해삼, 좀 날씨가 따뜻하면 도다리, 광어, 예, 다 나옵니다. 저희 지금 오늘 포인트는 소라랑 낙지 잡으러 갑니다. 네.
소라가 많이 나와요?
지금부터 저희가 탐색을 했는데 물속이 이제 괜찮은, 이제 물 수온이 괜찮으니까, 예, 이제 소라가 많이 나올 겁니다.
밤바다에서 불을 밝혀 수산물을 잡는 전통 어업 방법인 해루질을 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 오늘 모인 사람들의 대부분은 해루질 동호회 회원들인데요. 동호회가 생길 정도로 해루질은 최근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보이도 못 잡겠는데?
과연 이들은 고요한 밤바다에서 어떤 보물들을 건질 수 있을까요?
잡았다. 이렇게 서치 비춰가지고 밝게 보여야지 바닷속에 있는 그런 생물들이나 소라나 이런 것도 잘 보이는데 오늘은 아직 이 뻘물이 안 가라앉아서 네. 그래서 조금 잡기가 어렵네요.
그래도 한 개 잡으셨네요.
아, 그러니까요. 한 개 잡아갖고 안 되는데. <laughs>
위생만 좀 갖춰주면은 많이 잡을 것 같아요.
야간 해루질은 밤에 먹이 활동을 하는 소라의 습성을 공략한 잡이 방법으로 물속으로 불빛을 비추며 천천히 걷다 보면 소라를 잡아 올릴 수 있습니다. 모래바닥 속에 숨어있는 소라를 찾아내는 즐거움. 하지만 어두운 밤 해루질에 푹 빠져 있다 보면 자칫 방향을 잃거나 차오르는 바닷물에 빠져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 또 조심해야 합니다. 안전수칙만 잘 지킨다면 풍성한 밤바다를 즐길 수 있죠.
보통 이제 뭐, 예, 이제 지금부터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소라도 많이 잡으셨네, 그 사이에. 저건 또 낙지인가요?
예, 낙지 쭈꾸미.
쭈꾸미 한 마리, 낙지 한 마리구나.
예. 해루질의 그 어자원의 보고예요. 이 지역은. 거의 이 철이 되면은 오는 사람마다 여기다 다 가득 채워나가세요. 진짜로.
이끌림이. 네.
다양한 갯벌 수산물을 잡을 수 있지만 이 시기에는 소라가 단연 주인공. 2시간 작업에 이 정도면 꽤 쏠쏠하죠.
요 정도 여기 지금 잡은 것들은 거의 좀 해루질 좀 해보신 손님들, 예, 그런 분들이 잡는 거고, 나머지 손님들은 좀 뭐 한두 마리, 예, 두세 마리. 예.
아, 오늘이 공식 첫 해루질이었어요?
예, 그죠.
공식적으로?
예, 공식적으로 첫 해루질.
이쪽에서
예. 이제 오늘이 좀 하늘이 안 도와준 게 비 좀 내리고, 예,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하기에는 좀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잘 아시는 분이랑 함께 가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만약에 혼자 가신다고 하더라도 이제 같이 이제 사람들 따라서 같이 들어갔다 나오는 정도로 해주시면은 큰 문제 없이 하실 것 같습니다.
영양분이 부족했나 봐요. <laughs>
주로 회, 구이, 초무침으로 먹는 소라는 살아있는 상태에선 살을 빼내기가 어려워 살짝 찐 후 손질을 하는 것이 보통인데요. 탱탱한 속살 속 영양까지 한가득 품고 있습니다.
소라는 저지방, 저탄수화물, 고단백질 식품입니다. 또한 칼슘, 인, 철 등의 무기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으며 특히 셀레늄을 함유하고 있어서 항암 효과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언제 들어도 맛있는 소리. 바다에서 직접 잡아 함께 둘러앉아 먹으니 고급 식당의 한상 차림이 부럽지 않은데요. 해루질의 인기가 높아지는 이유 충분히 알 것 같죠?
그냥 달아요. <laughs> 뭐 짤 것 같지만 씹으면 씹을수록 단맛이 많이 나고요. 남다르죠. 사 먹는 거에 비해서는요. 오늘 한 3.5km 정도 걸었는데요. 운동도 되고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딱딱한 껍데기도 막지 못한 봄. 소라의 속살에 봄이 가득 차올랐습니다. 그동안 눈으로만 즐겨왔던 봄. 이번엔 입으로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